가오충.
가오충.
아, 찔밥이. 아, 이 새끼 진짜. 그래도 쩝쩝대긴 해도 우리 친구다 아이가. 그냥 우리 업보다 하고 넘어가야지 뭐. 됐다 마. 맛있게 물어.
병신이라도 친구는 친구. 얘들아, 그래도 이해해줘서 고마워.
에, 됐다 마. 괜찮다. 빨리 물어. 빨리 식는다. 아, 존나 싫어.
대가리 핑킹가위로 잘랐냐 뜻이지.
아, 존나 싫어.
태어나서 이렇게 쩝쩝거리면서 처먹는 새끼는 처음 본다 뜻이지.
맞아 맞아. <laughs>
으아! 왜 이래!
첨봉. 아, 존나 싫어.
너같이 쩝쩝대는 새끼들은 후드려 패버려야 된다는 뜻이지.
어이, 어이, 마, 니그들 뭐하노? 찔밥이가 아무리 대가리를 핑킹 가위로 자르고 쩝쩝대는 소리 개 패지기고 싶긴 해도 내 친구다. 내 친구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알겠나?
병신이라도 친구는 친구.
아, 존나 싫어.
이런 새끼들을 혼쭐을 내봐야 바로 정신 차리다 뜻이지.
헉, 이 개새끼들이 돌아왔나 이거. 누구 안전이라고 감히 그딴 식으로 행동해? 마, 너희들 김태식이, 권필상이, 차용팔이, 구용철이, 조용덕 추리엠들 아나? 그 해임들 우리 백이거든. 그 해임들 모르면 이 동네에서 눈깔이 깔고 어깨 피고 다니지 마, 이 개새끼들아. 알았어? 아, 저, 저, 존나 싫어.
음, 이건 좀 무섭단 뜻이군.
하, 이 새끼들 안 되겠네. 쫄아나, 쫄아나. 마, 글리야, 가보자. Drop the beat. 어이, 개새끼들 눈 깔아 임마들아. 하, 그냥 씨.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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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주머니 손 빼.
주머니 손 빼.
깨마 딱대.
이마 딱대.
침을 칵 튀.
침을 튀.
너는 여대.
너를 여드름.
침을 깍대. 에이, 너는 이미 말 못하네. 에이, 주머니 따뜻한 이 손 빼. 에이, take it slow, take it slow. 에이, 자꾸 눈을 부라리지. 에이, 너네 안면 부서지지. 에이, 자꾸만 깝치면 알지. 에이, 자꾸만 주먹이 울지.
Boy, 에이. Yo, L, 내 모르고 쟤 모르고 우리 모르면 닥쳐. 내 이름만 들어도 바로 잡으라. 세계 새끼들부터 청소년 청년 중년 노년 인류 총대로 바쳐.
총대로 받쳐.
네 행님한테 전화해서 빨리 바꿔. 내 친구 괴롭혀 난 다 할까 봐. 김태식이 민식이 마식이 한식이 용팔이 용철이 두팔이 무팔이 행님들은 나나 모르는데 라이리가 무르 마마 하지 말아 마 어인네를 말할 것 같은 말이야. 똑같은 새끼들하고 비교하지 마라. 또 걸리 말하게 때는 봐준다. 빨리 가라 새끼야. 와 뿡 차지기 뿔라.
장바닥에 침을 깍 튀.
너는 이미 말 못하네. 에이, 주머니 따뜻한 네 손빼. 에이, 자신 있음 쳐봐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자꾸 눈을 부라리지. 너네 하면 부서지지. 자꾸만 깝치면 알지. 자꾸만 주먹이 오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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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마, 니들 우리가 이런 사람이다 알았나? 앞으로 조심해라. 마, 찔봐봐, 글리야, 빨리 나가자. 빨리 빨리 빨리.
얘들아, 오늘 나 구해줘서 고마워. 내가 여러모로 신세를 많이 진 것 같네.
아이, 됐다. 우리 그래도 치, 친구다 아이가, 맞지? 아, 뭐 그 별것도 아닌 가지고.
It's no problem. 근데 아까 너가 말한 형들은 누구죠?
아, 그거 구라인데?
To be continued. Yeah.